안녕하세요. 아티스트 지니입니다. 동양화 느낌으로 나팔꽃을 그려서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했어요. 자, 지금부터 동양화 느낌으로 나팔꽃을 같이 그려볼게요. 고고싱! 절대 어렵지 않으니 우리 같이 그려요. 오늘 사용할 브러쉬는 제가 많이 사용하는 서예의 얼룩 브러쉬와 잉크의 파나니 브러쉬를 사용할 건데요. 서예의 얼룩 브러쉬는 꽃 이파리를 그리는 데 사용할 거고요. 물론 줄기도 그릴 거고요. 잉크의 파나니 브러쉬는 보라색 꽃 잎을 그리는 데 사용할 예정이에요. 동그랗게 꽃잎을 연습하고 있는데요. 애플 펜슬로 음, 펜 쪽이 화면에 딱 맞게 뾰족하게 동그랗게도 그려보시고요. 그리고 눕혀서 또 그려보시면 파나니 브러쉬가 어떤 느낌인지 좀 명확하게 아실 수 있거든요. 제가 본 파나니 브러쉬는 약간 한지에 이렇게 먹이 퍼질 때, 근데 물이 많지 않고 물이 적은 상태에서 퍼질 때 한지에 그 결이 있는데 그 결을 잘 나타낸 것 같아서 파나니 브러쉬를 이용해 본 건데요. 파나니 브러쉬는 조금 음, 두껍게 굵기를 조정해서 동글동글하게 그려주시면 동글동글한 면이 꽃잎처럼 잘 보이더라고요. 근데 나팔꽃은 굳이 꽃잎을 다섯 개씩은 안 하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그리기 좀 편하고 빨리 그리려고 나팔꽃 잎 모양을 만들기보다는 그냥 꽃잎을 다섯 개로 표현해 본 거예요. 꽃잎의 자세한 표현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지금은 레이어를 새로 만들어주고 그 새 레이어에 꽃 이파리 연습을 할 거예요. 나팔꽃 잎은 약간 특이하게 생겼죠. 관찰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그리고 주변에 너무 많이 피어 있어서 나팔꽃 꽃잎은 다 아실 것 같은데, 나팔꽃 꽃잎은 브러쉬, 얼룩 브러쉬를 이용할 거예요. 서해에 있는 얼룩, 얼룩으로 음, 이파리의 세 면을 표현해 주셔도 되고요. 가운데 잎을 하트처럼 하나 그리고 양 옆에 날개를 달듯이 그려주셔도 됩니다.
나팔꽃은 넝쿨 식물이라 줄기가 가는 줄기가 꼬불꼬불 있잖아요. 줄기도 똑같은 브러쉬 서예 얼룩으로 필압 조절을 하면서 굵었다 가늘었다 꼬불거렸다 자유자재로 연습을 해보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리는 그림의 화면에 조금 잘 어울리고 예쁘게 꼬불꼬불한 음, 줄기를 그려주시면은 나팔꽃 느낌이 확 살거든요. 정확하게 음, 지금 우리가 제가 그리는 아이패드로 동양화하는 느낌은 필압 조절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앞서서 그린 나뭇잎도 음, 하얀색 면도 남기고 옆에 면은 약간 번지는 듯한 느낌으로 진행을 하려면 필압 조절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정확하게 꾸불꾸불한 넝쿨 줄기도 필압 조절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예쁘게 그림이 그려질 수 있으세요. 그림이 그려지는 전 과정이 담겨 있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설명 없어도 그림 그리는 모습만 봐도 불투명은 어느 정도로 어떠한 브러쉬로 어떻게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정확하게 다 아실 수 있도록 제작된 영상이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려요.
이렇게 그림은 거의 다 완성이 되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